식 다 주어졌고 너무나 편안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A, 영이 꼭지점이고 아래로 볼록. 근데 양수일 때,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A, 영이 꼭지점이고 아래로 볼록. 이런 모양 될 거라는 거 머릿속에서 가늠이 가능하지. 어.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건 요거죠, 요거 지엑스. 이게 뭐냐? 지엑스가 지금 에프엑스를 이용해서 간접적으로 표현이 돼 있어요. 근데 주의하실 점은 x의 범위가 아니라 에프엑스의 범위지. 에프엑스가 k보다 같거나 클 때는 원래 그래프 에프엑스를 그대로 쫓아간다는 얘기고 지엑스는. 근데 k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된대. 이렇게. 그럼 저는 얘를 먼저 이게 뭔가 한번 볼게. 여기서 무슨 행위를 하면 얘를 얻어낼 수 있는지. 일단 이 전체 부호가 마이너스가 들어가려면 x축 방향으로 뭐 해야 됩니까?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해야 되지. 그래야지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됐다는 건 함수값의 부호가 반대로 됐다는 얘기니까 일단 x축 대칭 이동하고 그 다음에 뭐 하면 되지? 어디 방향으로? y축 양의 방향으로 이 케이만큼 평행 이동하면 되죠. 자, 요까지 문제 없어요? 음. 그러면 예를 들어 볼게요. 아무 함수나 에프엑스가 이렇게 됐다. 예를 들면 그러면 마이너스 에프엑스면 이거죠. 그치? 이거를 y축 방향으로 이 케이만큼 평행 이동했으니까 편의상 그림 보기 좋도록 제가 k가 양수라고 가정하면 위로 밀려 올라가겠지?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몇 케이가 됩니까? 이 케이가 된다는 얘기지. 자, 여기까지 문제 없어? 어, 여기 나오는 이 함수들을 보면 하나의 함수로 표현되어 있으면 어떻게 평행이동, 대칭이동을 해서 얻어낼 수 있는지 일단은 먼저 확인하셔야 돼. 아, 고난도 문제 이런 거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럼 일단 확인을 했어요. 확인을 했고 어, 이제 에프엑스부터 제가 한번 그려볼게. 자, 에프엑스는 어렵지 않게 그릴 수 있는 게 양수 a라고 했어. 양수일 때는 a, 영이 꼭지점이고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입니다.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맞지? 그 다음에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a, 영이 꼭지점이고 아래로 볼록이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 이거는 제가 그냥 y는 에프엑스 그린 거죠. y는 에프엑스 그린 겁니다. 이제 잘 보시오. 잘 보시면 k가 어디 있는지 알아 몰라? 몰라. k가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제가 임의로 한번 잡아볼게. k가 만약에 여기 있다.
여기 있다라고 하면 에프엑스는, 아, 이 지엑스라는 새로운 함수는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K 이상인 쪽에서는 그냥 뭘 쫓아간대? 에프엑스랑 똑같다는 얘기예요. 이, 이거, 이거 그려진다는 얘기지, 이거. 여기까지 이해돼? 근데 에프엑스 함수값이 K보다 작게 나오는 이 부분은 어떻게 해달라고 했냐면, 어떻게 해달라고 했냐면 X축 대칭 이동하고 이케이만큼 밀어 올려달라고 했어요. 그러면 좀 안 보이는 색으로 그리면 X축 대칭 이동하면 이렇게 될 거야. 그지? 얘를 이케이만큼 밀어 올린대. 근데 이케이만큼 밀어 올린다라고 하면 대칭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K 아닙니까? 이, 이렇게 뒤집은 거니까. 그럼 이케이만큼 밀어 올리면 이 점이 정확히 어디로 가겠어? 여기로 가겠지. 이, 여기까지 문제 없어요. 응. 그럼 최종적으로는 이런 모양이 될 겁니다. 뭐가? 지엑스가. 잠깐만, 이해돼? 그럼 어떤 하나 일반화할 수 있지 않을까? 제가 K를 그냥 그리면 그 아래쪽 부분 그냥 어떻게 한 거랑 똑같아, 이게. 접어 올린 거랑 똑같죠. 그걸 식으로 고급지게 표현한 겁니다. 자, 여기까지 문제 없어요. 음. 자, 그리고 이제 y는 이케이와 뭐 이 상태라고 하면 y는 이케이는 어디 위치해야 되냐면 정확히 여기 위치해야 되죠. y는 이케이랑 지엑스 그래프가 만나는 점의 개수를 에이치케이라고 했으니까 이 경우는 에이치케이가 얼마예요, 지금? 사가 나와야 될 겁니다. 맞지? 임의로 그려본 거야, 제가. 요까지 이해돼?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K가 팔을 향해 가는데 우극한, 좌극한이 다르게 나와서 우극한에 삼 곱한 거랑 좌극한에 이 곱한 게 등호가 성립을 해야 된대. 음, 등호가 성립을 해야 된대. 그러면 아, 제가 한 번만 더 그려볼게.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원래 에프엑스가 이렇게 그려졌다. K가 이런 데 있을 때 할 필요 있을까요? 이런 데는 의미가 없어 보이는 게 에프엑스가 다 K보다 위쪽에 있지. 다 K보다 위쪽에 있으면 지엑스는 그냥 에프엑스랑 똑같다라고 했잖아. 똑같은 그래프니까 신경 쓸 필요가 없고, 어, 자, 이번엔 K가 한 이 정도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 정도?
그러면 방금 했던 시행을 그대로 해보면 에프엑스가 K보다 같거나 위쪽인 건 그대로 그려진다라고 했죠. 지엑스가 이렇게. 맞죠? 그리고 이걸 X축 대칭 이동하고 이케이만큼 Y축 방향으로 밀어 올리면 방금 했던 것처럼 그냥 여기를 기준으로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올리면 되는 거 아니었어? 어, 오케이. 그럼 이 상태라면 y는 이케이가 정확히 여기 접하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때 y는 이케이랑 교점의 개수를 에이치케이라고 약속했으니까 몇 개 나옵니까? 여섯 개 나오겠지, 이 경우에는. 자, 어떤 느낌인지 이해돼요? 되, 되는 거 맞아? 어, 여기까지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그러면 제가 볼 때 출제자가 여러분들한테 기대한 건 어, 지금 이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게 나왔다는 건 결국 교점의 개수를 에이치케이라고 했는데 교점의 개수는 연속적으로 바뀔 수가 없지. 영 개, 한 개, 두 개 이런 식으로 뚝뚝 떨어집니다. 불연속점을 먼저 구해봐야 될 것 같아요. 불연속점. 자, 이게 좀 머리가 아프겠지만 결국 여러분들이 뭐 수능시험 보고 하려면 이런 그래프를 잘 알아야 돼서, 자, 이번에는 조금 정교하게 그릴 텐데 정신줄 놓지 마시고 요렇게 요렇게 이게 y는 에프엑스야. 그럼 여기는 a고 여기는 얼마겠습니까? y절편이니까 a제곱이죠. 여기까지 됩니까? 자, 그럼 첫 번째 k가 음수다. 음수면 y는 k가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그지? y는 k가 이렇게 그려지고 y는 이케이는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그죠? 근데 y는 k를 어디다 그리더라도 에프엑스가 위쪽이니까 항상 지엑스는 이 모양 그대로 그려질 거고 얘랑 교점이 있어 없어? y는 이케이랑 없겠지? 없습니다. 이때는 항상 교점의 개수가 그냥 빵개예요. 교점의 개수를 에이치케이라고 했으니까 이때 에이치케이는 빵입니다. 맞죠? 자, 정확히 영이다. k가 영이면 에프엑스가 위쪽에 있는 거 맞지? 같거나 위쪽. 그럼 이 그래프가 그대로 지엑스일 거고 k가 영이면 이케이도 영이지. 얘랑 교점의 개수 몇 개? 두 개. 오케이. 자, 지겹더라도 좀 보자. 이제 k가 영보다 클 때를 볼 거야. 영보다 클 때를 볼 텐데 이 교점의 개수가 바뀌는 순간을 생각을 해봐야지. 첫 번째는 이런 생각을 아까 해봤는데 k가 이렇게 있다.
이렇게 있으면 이거 아래쪽 부분 접어 올리죠. 지엑스가. 오, 오, 오케이? 제가 이거 여러 번 그릴 수 없잖아. 이쪽은 똑같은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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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제가 지저분하니까 안 그리겠지만 y는 이케이랑 몇 군데서 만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인 거 돼? 아, 이 경우는 어디까지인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여섯 번이 나와. 근데 바뀌는 순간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돼. 바뀌는 순간. 이거 지금 계속 아래쪽 걸 위로 접어 올리다 보면 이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이거보다 위쪽인 순간이 나오지 않겠어? 위쪽인 순간. 그게 이 상태가 변화하는 순간이니까 기준점일 거라고. 그럼 나는 여기를 한번 기준으로 해볼게. 영부터 a제곱의 정가운데. 정가운데면 딱 이렇게 위치할 때 이게 k가 얼마일 때예요? 이분의 a제곱일 때. 여기까지 됩니까? 이분의 a제곱이면 정확히 요렇게 짠, 짠, 요렇게 짠. 그럼 이케이랑 몇 군데서 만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분명히 바뀌었지. 음, 맞습니까? 아, 그럼 이 직전까지 한번 끊고 다섯 개가 되겠고 여기까지 되죠. 이제 이분의 a제곱보다 클 때 일단 이쪽은 뭔지 모르겠고 제가 한번 그려볼게. 여기 어디다? y는 k가 이렇게 그려지면 볼록 나오는 부분이 이 위로 이만큼 올라오지 않아요, 이제? 맞지? 그럼 이게 y는 이케이잖아, 지금. 이거 따버리니까 몇 번 맞나? 네 번. 잠깐, 네 번인 거 돼? 어디, 어디까지 네 번일까요, 계속? 음, 일단 해볼게. 혹시 a제곱이 되면 이렇게 됐다. y는 k가 이렇게 있으면 지엑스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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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케이가 이거니까 여전히 몇 번 만나요? 네, 계속 네 번 만나는 거 돼? 되, 되죠? 자, 그럼 a제곱보다 더 위로 갔다. 여기 있다. y는 k가 여기 있으면 짠! 아이고, 여기까지 내려오면 안 되지. 죄송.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 케이랑 몇 번 만나 여전히? 여전히 네 번인 거 돼. 그럼 이 뒤로는 그냥 몇 번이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 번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네 번이네. 자, 이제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우극한 값이 좌극한보다 커야 됩니까? 작아야 됩니까? 작아야 되지. 여기다 삼을 곱하고 여기다 이를 곱해서 그 등호가 성립하려면. 지금 저건 극한값이야. 극한값이니까 약간의 팁이 있다면 정확히 이 경우는 생각할 필요가 없죠. 이건 정확히 k가 영일 때와 이분의 a제곱일 때니까. 아, 맞아요. 그럼 만약에 가정을 한번 해볼 수 있겠네. 얘가 팔이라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팔 좌극한은 얼마죠? 육. 팔 우극한은 얘로 구할 테니까 얼마? 사. 팔 우극한이 사, 팔 좌극한이 육이면 정확히 등호 성립하는 순간 맞지? 예, 여기까지도 돼. 그럼 결국 이분의 a제곱이 뭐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 이, 저, 이 정도는 통박으로 어느 정도 할 수 있잖아. 팔이라는 숫자가 의미가 있으니까 주어졌을 거라고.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small a는 양수라고 했죠. a는 사가 나오겠네. 자, a가 사가 나왔으니까 마지막에는 사 플러스 h, 여기다 사 집어넣으면 h 팔이죠. 자, 팔이면 어디 범위니? 딱 이건가? 오 나오겠네, 오. 그치? 지금 a를 사라고 했으니까 이게 정확히 팔일 때예요. 사 더하기 오 하면 구 나오겠죠. 답은 일단 일 번.